담적증후군 상태가 되면 위내시경 검사상 정상이거나 경미한 위염이어도 관찰되지 않고요. 대신 위장 근육 자체가 담독소가 쌓여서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돌처럼 굳어지기 때문에 각종 소화불량 증상으로 고생했던 것이죠. 둘째로 선천적 체질적으로 위장 기능이 약한 것도 원인입니다. 이런 환자들도 내시경상 정상이거나 경미한 위염이어도 위장 기능이 약해서 위장 연동운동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주로 소화가 안 되고 음식물이 잘 안 내려간다고 호소하는데요. 이렇게 선천적으로 위장 기능이 약한 환자들은 평소 자주 체하거나 소화되지 못한 음식물 노폐물에서 담독소가 상대적으로 많이 만들어지므로 대부분 이런 환자들도 담적증후군에 해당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담적증후군 환자이거나 선천적 또는 체질적으로 위장 기능이 약한 환자들은 위내시경상 정상이거나 경미한 위염인데도 각종 소화불량 증상으로 고생했던 것입니다.